안녕하세요, 두바바입니다. 구독자님, 시청자님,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? 요미가 떠난 후 저의 일상은 늘 그렇듯 양이들과 만나고 교감하는 같은 일상입니다. 떠난 양친과의 기억은 가슴에 묻고 여느 때와 다름없이 양이들과 교감하고 있습니다. 제 양친 흰둥이, 저보다 먼저 손님이 있었네요. 평소에 흰둥이랑 교감하던 초등학생 아이. 먼저 온 손님과 교감이 끝나고 다가가서 흰둥이랑 교감을 시작합니다. 곧 있으면 추석인데 추루는 흰둥이의 명절 음식이 되겠네요. 생각해보니 평소에도 주니까 큰 의미가 없을지도 모릅니다. 재개발 구역에 남은 마지막 제 양친.
잘 있었어?
자주 만나고 챙겨주긴 했지만 원래 사람을 무서워하는 삼식이는 너무 가까이 하긴 어려운 친구입니다. 그런 삼식이의 경계심이 지금은 오히려 다행이란 생각이 듭니다.
어째?
모짜는 잘 지냅니다.
잘 있었어?
모짜 얼굴은 사자와 닮았는데 성격은 양처럼 순합니다. 예전엔 대장냥이였지만
도치야. <clears throat> 도치야, 뭐 있어?
도치도 잘 지냅니다. 도치의 등 밑 상처가 보이는데 외부 침략한 냥이와 싸운 흔적. 원래 이곳 대장은 모짜였는데 모짜가 살도 빠지고 구내염에 약해져서 도치가 그 역할을 하고 있네요. 지나가는 길에 귀여워서 촬영. 돈 없고 맛난 거 먹고 싶을 때 오는 노량진 뷔페.
형.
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아기 고등어. 당연히 사람을 무서워합니다. 계속 먹을 걸 챙겨주며 살펴보고 있습니다. 이런 척박한 환경에도 태어나는 생명을 보면 경이로움을 느낍니다. 뉴렁이는 물론 너무 잘 지냅니다. 옆에 치즈냥도. 갑자기 내리는 비. 가을이와 만났습니다.
비 온다, 가을아. 일로와.
슬프고 힘든 일 있어도 이렇게 기다려주는 양친들이 있으니
응, 잘 있었어?
영상처럼 전 늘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.
그럼 구독자님, 다가오는 추석
두부 잘 있었어?
즐겁고 편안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.